문제로 한번 들어가 볼게. 예제에 뭐가 나와 있냐면 원과 이 직선의 위치관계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어. 이렇게 동글동글한 원과, 자, 중심은 영 콤마 영이고요. 반지름이 루트 이라는 원과 이 직선의 위치관계, 직선은 뭐 어디인지 모르니까 대충 그냥 그리겠습니다. 이렇게. 자, 둘의 관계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어. 첫 번째, 두 점에서 만나기 위한 범위를 찾으래. 이거 알지? 일 번만 풀면 이 번과 삼 번은 거저먹는 그 내용이야. 자, 내가 일 번을 한번 풀어볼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대. 자, 제가 두 개 다 풀게요. 판별식으로도 한번 풀어보고 거리 문제로도 한번 풀어볼게. 둘 중에 자기가 조금 더 쉬운 걸로 푸시면 됩니다. 자, 판별식으로 풀면 이게 있고 이게 있대. 아, y에 얘가 이렇게 쏙 들어가면 되겠네. 그러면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k의 제곱은 이가 되고 정리하면 이엑스제곱 이케이엑스 더하기 k제곱 마이너스 이는 영. 자, 이거의 판별식 b 다시라는 사분의 d 판별식, 이거 뭔지 알지? 짝수 판별식을 뜻해. 이걸로 한번 풀어볼게. 그러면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사는 영보다 크다. 자, 여기서부터 k제곱 이렇게 돼. 아, k는 풀마 이구나 라고까지 했는데, 자, 이거 보는 방법 알죠? 부등식, 이 차 부등식이야. 미지수가 혼자 있는 이 미지수 부분이 작으면 같이 써요. 이렇게 생긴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가 있고 플러스 이가 있고 이렇게. 답은 k는 마이부터 플러스 이까지. 그러면 접하려면 k는 풀마 이, 만나지 않으려면 마이너스 이하고 플러스 이를 이렇게 벌어져서 써주시면 된다고. 답이 그래서 총 세 개. 자, 그럼 거리로는 어떻게 푸냐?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있고요. 영 콤마 영이 있어. 여기가 루트 이래. 자, 여기에 y는 x 플러스 k. 근데 이게 좀 보기가 싫으니까 내가 y를 한쪽으로 넘겨서 직선의 방정식의 가장 예쁜 형태로 고쳤어. 여기서 거리 d라는 거는 이 거리가 뭘 말하냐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우리 앞에서 공부한 그거를 말해. 루트 여기 x 앞에 일 있지? 일 더하기 일 하고 일이랑 영이랑 곱해서 영, 마이너스 일이랑 영이랑 곱해서 영, k. 이게 반지름 루트 이보다 어때야 돼? 두 점에서 만나려면 작아야 돼. 자, 여기 있는 루트 이가 이쪽에 곱하기로 넘어가면서 절대값 k는 이. 이거 절대값 벗기면 이렇게 막는 거 알지? 절대값이 있고 얘가 혼자 미지수야. 그러면 절대값 벗기는 대신에 이쪽에 마이너스로 와가주면 이게 답. 자, 일 번 답이 이거면 이 번이랑 삼 번은 거저먹는 그런 문제라고요. 자, 이거를 보고 밑에 문제를 푸세요. 답지는 올려줄 테니까 문제를 한번 잠깐 멈추고 풀어봐.